뉴욕 맨하튼의 고급 주택을 둘러보는 맥과 사라. 그녀는 남편과 이혼하고 딸 사라와 함께 거주할 새 집을 찾고 있었죠. casual 이 집은 독특하게도 집 안에 엘리베이터가 있었고, highly unusual. The elevator you will not find this in n i n of brownstones. 숨겨진 비밀 공간인 패닉 룸이라는 곳이 존재했습니다. It's called a panic room. What? A safe room. h o r d concrete walls, buried phone line, not connected to the house. Thick steel, full battery backup, so even if the power's off, it's still functional. 안전하다는 공인중개사의 말에 갸우뚱하지만 페넥룸 문이 닫히는 순간 그녀는 계약을 결심합니다 그날 밤 피자와 와인으로 허기진 배를 달랩니다. 자, fuck her too. I agree. Bypass non-ready zone. Shunt. Enter zone number. 잠을 자기 전 맥은 패닉룸의 시스템을 설정합니다. 이 시각 모녀가 잠든 집으로 누군가가 침입을 시도합니다. 침입자인 버넴은 집안에 사람이 있는 걸 보게 되고, 계획에 차질이 생깁니다. We got 이번 범행을 계획한 주니어. 그리고 주니어가 데려온 정체불명의 마스크맨 라울까지. 사람이 없다는 가정하에 계획을 세웠던 주니어. 버냄은 계획이 틀어지자 포기하려 하는데 아이의 양육비가 절실했던 버냄은 결국 계획에 동참합니다 한편 맥은 켜져 있는 패닉 룸의 불을 끄기 위해 패닉 룸으로 다가가는데, 그러다 감시 카메라에 잡힌 강도들의 모습을 보게 되죠. 이들이 강도임을 직감한 벡은 곧장 사라의 방으로 달려갑니다. 더스노도로 아깝지 마라. 킵 인. You stay here. Nobody gets past. 그리고 집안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도망을 가죠. 하라의 말대로 패닉룸으로 가는 두 사람. Fuck. 이렇게 간발의 차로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Fuck. 해맹룸 안에 있는 전화 기를 들어, 보 지만 사실 사 라는 어린 나 이에 당뇨 를앓고있었 습니다. Good. Why wouldn't she be in there right now calling the cops? Could she have hooked it up this afternoon? No, she couldn't. Look, you don't just call a bad Atlantic. She would have to do it through Manhattan Security. She's my company. I checked the paperwork. The phone in there is not connected. You see? There you go. She couldn't have. Hey. Do it. Yeah, me and a couple... Excuse me. The police are on 경찰이 오고 있다고 거짓말을 해보지만 버네만 이것이 거짓말이란 걸 알고 있었죠. 사실 강도들이 원하는 건 바로 패닉룸 안에 있었습니다. What we want is in that room. They're coming in here, aren't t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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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can't. I told you they can't get in here. We're not coming out, and we're not letting you in. Get out of my house, Say Fuck, mm. fuck! mom. Get the fuck out of my house. Oh, get the fuck out of my house. <laughs> 그때 허탈한 웃음을 짓는 사실 버냄은12년 동안 패닉 룸을 만드 는일을 해왔 습니다. 밖으로 나가는 출구를 봉쇄해 버리는 강도들. 그리고 망치로 벽을 부수고 구멍을 뚫어 패닉룸 안으로 가스를 집어넣습니다. follow through with something worst that's gonna happen is is they'll pass out they'll have a hangover how are we gonna get in there if they pass out junior Cut it back get into this oh my god that's 탁거리는 소리에 음. 주니어가 벽에 얼굴을 갖다 대고, 음. 그리고. 이번엔 밖에 있는 핸드폰을 가져오려고 하는 맥. 강도들이 잠시 한눈을 판 사이 밖으로 나가는데 맥은 침대 밑에 떨어진 핸드폰을 주우려다 그만 스탠드를 떨어뜨립니다. 발의 차로 패닝룸으로 돌아온 맥. <놀람> 하지만 핸드폰의 신호는 잡히지 않았고. Come on. I signal. <놀람> 전화선을 빼내서. 해닝룸 안에 있는 전화기와 연결을 해 봅니다. 매은곧장 <놀던> 경찰에 전화를 해 보지만 yes, uh, and... no, no, I... 기다리라는 말만 돌아올 뿐이었죠. 그 시각 번햄은 차단기를 멈추기 위해 애를 쓰는데. 이렇게 전화는 끊어지고. No way we're into that room. 주니어가 계획을 포기하려하자. 라울 은 그를 쏴 버리 죠？그때 연락 을받았던전남 편이 찾아 오고. 버네 문이 남자, 가 맥의 전 남편이라는 것을 눈치채 죠.

설상가상으로 인슐린을 맞지 못한, 사라가 발작을 일으킵니다. 맥은 버네미 기절한 라우를 옮기는 모습을 보게 되고 인슐린을 찾아 다시 한번 밖으로 나갑니다. 패윅룸 네. 앞에 쓰러져 있는 전 남편. 사실 쓰러져 있던 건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실을 모르고 있던 맥은 인슐린 확보에 성공하지만 강도들은 이미 패닝룸 안을 정거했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패닝룸으로 달려가보는데 때번의문 패닉룸의 문을 닫아 버리죠 The gun. You put the gun down and step away from the door. You gotta open the door. My daughter is very sick. She needs an injection. Open the door so I can give her a shot. All right. I swear to God I'll kill you both. I open the door, you'll shoot us. Just so give her the shot yourself. 맥이 내려간 걸 확인한 버에은 사라에게 인슐린을 나줍니다 like 베넴은 like yeah, 원래의 목적인 금고를 열기 시작합니다 그때 <laughs> 경찰들이 집으로 찾아오죠 맥 은, 강 도들 에게 제스처 를취합니 다. 그리고 연기를 하는데요 is everything okay? you right, 하지만 이 경찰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챕니다 경찰의 말에 맥은 잠시 머뭇거리지만 That's something you could do. 사라를 위해서 거짓말을 하게 되죠. 경찰들은 이렇게 돌아가게 되고, 버 냄은 은행 채권을 확보하죠. 그 돈은 무려 250억에 달하는 돈이었습니다. 타라를 인질로 잡고 집을 빠져나가려 하지만 라를 인질로 잡고 집을 빠져나가려 하지만 그때 숨어있던 맥이 나타나 라울을 공격합니다. 그 사이 버넴은 혼자 도망을 가고 라울이 올라와 가족들을 공격하는데 사라에게 죽방도 날리고 액을 해치 려고？하 던 그때 버냄이 돌아와 그를 처리 합니다. Okay 하지만 버냄은곧 붙잡히 게되고 영화 는끝이 납니다. 일확천금을 꿈꾸던 강도들의 꿈은 이렇게 산산조각이 나버리죠. 이렇게 보셨나요? 이 영화는 2002년에 개봉한 영화로 3인조 강도를 피해 패닉룸으로 들어간 엄마와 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강도들과 모녀의 긴박한 대치 상황이 패닝룸이라는 공간적 특성과 맞물려 이야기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스워사이드 스쿼드에서 조커 역을 맡았던 자레드 레토가 주니어의 역할을 맡았고 블랙팬서에서 주리 역을 맡았던 포레스트 휘테커가 버넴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 밖에도 양들의 침묵에 조디 포스터와 트와일라잇의 크리스틴 슈튜어트까지 유명한 배우들이 대거 출연을 했습니다. 그랬죠? 킬링타임용으로 추천해드리며 리뷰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링무비였습니다.